오늘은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건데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자, 설명해 줄 사람 한 명 더 있거든요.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넘겨. 저기요. 자시면 안 돼요. 설명해 줘야지요. 설명 제대로 해주세요. 저기요. 설명해 주세요. 설명해 주라고요. 자면 눈 감지 말고.
아주 빨간불이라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초보 되면 잘 설명해줘요. 초보 되면 얘기해줄게요. 피곤하지? 뭐 이 정도 거리도 뭐 가만히 있지 못해.
호수 사우나는 버거킹 쪽으로 갑니까?
네.
그 뒤쪽 골목 맞습니까?
버거킹 옆 골목 들어가서 지하주차장 들어갑니다. 한 번도 안 가봤어?
네. 네.
한 번도 안 가봤지.
엄마는 모르지. 보긴 봐도.
한 시간 만에 나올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
시간을 정확하게 해주시면 맞춰서 나오게 1시간 반 하시든가요. 그렇게 오래 걸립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 한 시간 하자.
자, 이제 초록불이에요. 설명 시작하세요.
직진할 예정입니다.
6시에 만납시다.
네.
전방에
직진, 직진.
당신이 차키 가져가고 혹시나 우리가 늦으면 차에 타고 있어요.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넵, 넵. 넵, 넵.
피곤해서 피곤해도 설명해야지. 자는 것보다 더 심심하지 않고 재밌습니다.
우측으로 꺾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
이분이 처음 가는 거라서 설명은 제대로 못할 겁니다. 이분이 처음 가는 거라서.
거기 지하 주차장은 처음이 아닙니다.
지하철 맞아요?
직진할 건데요. 앞에 차가 천천히 가는 관계로 사고가 나지 않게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와, 제정신 아닌데?
여기에서 우회전을 하도록 오, 이 차 왜 이럽니까?
야, 저기 들어갈 거나?
뭐 하는 거야?
정신을 못 차려. 저 술 마셨나? 제정신 아니게? 티볼리?
직진.
티볼리 술 마셨나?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티볼리.
몇 시로 오는 거야?
저 티볼리.
몰라요.
저 구형 티볼리.
조금 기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설명 안 해도 됩니다.
파스타볼 아직 안 망했네?
망할 리가 있나?
위치가 좋아서.
몇 안 되는 파스타집 아니에요, 여기 근처에?
밑에 집에 파스타집 생겼잖아.
어?
밑에 집에 파스타집 생겼잖아.
파스타 전문점?
응.
짐, 키친, 치킨, 키친.
저는 초록불입니다.
네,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쭉쭉쭉 직진하다가 앞에서 멈춰서도록 할게요.
지금 이분이 처음 가는 거라서 왠지 긴장하는 것 같아서 목소리가 작.
아니요, 전혀요. 저기 버거킹 보이시죠, 여러분?
저기요, 저기.
저기에서 골목길로 들어갈 겁니다.
오늘은 지하철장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여자래 찜딱집 맛있었는데.
맞아. 찜도 맛있지.
자, 여기에서 우회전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겁니다, 요거. 보여주세요. 저기, 여기, 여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네가 찍어 이제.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들어갈 겁니다.
지금 좀 어둡죠? 여기
저기 보면 호수 사우나 보이죠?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는 지하 1층까지 있나요? 2층까지 있나요?
1층까지 있습니다.
아, 주차장이 자리가 있을까요? 저기 끝에 자리에 있는 게 보이기는 합니다만
저기로 가세요. 저녁
사람이 많네요.
저기에도 있네.
저기 소나타 옆에도 하도 됩니다. 소나타 옆에도 있네요. 공기 먹고. 자, 저한테 다시 주세요.
사람 왜 이렇게 많지?
자, 이제 주차 위치를 주변을 확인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아스파로 갈까요?
아니요. 로아스파도 사람 많을 것 같아요. 로아스파는 지하 1층, 지하 2층 둘 다 주차할 데 없을 것 같아요. 워터파크 생겨가지고.
워터파크 이제 문 닫았을걸요?
네, 워터파크는 이제 운행 안 합니다.
자, 먼저 내리세요.
네.
네, 제가 주차 위치 잘 확인할 건, 네, 내리겠습니다.
차키는 놔주고 일단, 아, 차키 아니, 아니야, 차키 두고 있어.
어, 쉣. 설명 잘했습니다.
네.
100점, 아니. 자, 차를 많은 거 보이시죠? 오늘 이분은 호수사우나에 처음 갑니다. 이분. 자, 주차 위치를, 자, 주차 된지요? 이제. 응? 근데 차키 저한테 없습니다. 그리고 저 따라오세요.
돌려줘.
전 목욕 끝.